자, 아, 고삼 신유형 간단어법 이번 시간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접속사와 등위 접속사입니다. 자, 얼핏 보면 쉬운 내용인 것 같은데요. 자, 이 개념을 좀 확실하게 잡고 갈게요. 먼저 접속사라고 하는 거 차이가 뭘까요? 이거는 등위 접속사인데. 음. 자, 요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접속사라고 하면 얘가 일반적으로 종속 접속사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종속 접속사. 아, 종속 접속사를 접속사라고 하는 거구나. 그럼 등위 접속사는 뭐라고 해요? 자, 기억하세요. 얘는요, 어, 접속사라고 하지 않고 등위 접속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접속사 하면 얘야. 등위 접속사. 자, 등위 접속사에는 뭐가 있죠? 다섯 개 기억하시면 돼요. 잘 쓰이는 다섯 개. 음. 뭐 꼭 다섯 개밖에 없나요? 라고 하면 할 말 없는데 주로 쓰이는 다섯 개가 and, but, or, for, so, and, but, or, for, so 요 다섯 개를 어, 주로 등위 접속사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접속사가 종속 접속사인데 아까 얘기한, 등, 얘기한 등위 접속사 다섯 개를 뺀 나머지가 다 종속 접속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개념 잡혔나요? 자, 예문 한번 볼게요. 아참. 그럼 등위 접속사가 하는 역할은 뭡니까? 얘는요, 대등한 관계로 연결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대등한 관계. 그래서 대등 접속사 이렇게도 말을 한다라는 거. 어, <clears throat> 그리고요, 얘는 자, 잘 들으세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시킬 수가 있는데 반해서 얘는요. 자, 여러분, 얘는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이 아니야. 얘는요, 종속 접속사는 절과 절만을 연결해. 얘는요, 절과 절, 구와 구, 단어와 단어 연결 모두 가능해요. 이해되셨죠? 얘는 뭐라고? 절만 가능하다. 그래서 종속 접속사가 하는 주된 역할이 뭐냐? 얘는 솔직히 아까 대등한 관계로 연결한다 그랬죠. 자, 적지 않고 말로 해줄게요. 대등한 관계. 얘는 뭐라고? 종속절을 이끄는 거야. 종속 접속사는 종속절을 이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기본적인 개념만 일단 먼저 설명할게요. 자, 예문 갈게요.
The most highly praised performances in theatrical history were achieved by creating believable characters who behaved uh, blank and truthfully. 자, 이런 문장인데요. 뭐 조금 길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예, 이제 구조 파악을 하면, 구조 분석을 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죠. 자, 가장 높게 칭찬받는다. 이 표현 좀 기억하고 갈게요. 이런 표현, 이게 영어식 표현이야. 우리는 많이 칭찬받는다 그러는데 영어에서는 highly라는 표현이 있어요. highly praised 이렇게. 가장 높이 칭찬을 받는 performances, 공연이, 공연들이 자, 연극 역사상, 음, 그죠? 연극 역사상 자, 가장 높이 칭찬받는 여러 공연들이 성취되었습니다. 음, 성취하다, 이룩하다, 달성하다 이런 뜻이니까 수동태니까 성취되었습니다. 달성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랬을까요? By creating, 만들어냄으로써. 뭘 만들었을까? 자, 믿을 만한 캐릭터. 캐릭터가 뭐니? 캐릭터. 이거 성격 아닌가요? 맞아요. 성격인데 자, 성격만 가지고 안 되고요. 등장인물, 특히 희곡이나 연극에서는 희곡이나 연극, 예, 등장인물이라는 뜻이에요. 꼭 기억하고 가야 돼요. 특성 이거 말고 성격 이거 말고. 자, 그러니까 지금 연극 얘기니까 음, 자, 믿을 만한 등장인물들을 만들어냄으로써 예, 달성이 되었습니다. 음, 됐죠? 자, 그다음 문장이 너무 길어져. 이럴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이런 경우에 요령은요, 계속적 용법인 것처럼 처리한다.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자, 왜냐하면 그 등장인물들은 행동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유로 갈게요. 어떻게 행동했는데? behaved. 자, 근데 여기 잘 보면 음, 여기 보이죠, 여러분? and 등위 접속사, 대등한 관계로 연결한다. 기억하죠? 대등한 관계니까 어떻게 연결했어? 뒤를 보니까 신뢰할 수 있게끔, 음, 신뢰할 수 있게끔, 신뢰가 가도록, 부사잖아. 그러니까 대등한 관계 부사가 와야죠. logically, 논리적이고 또 실, 신뢰할 만하게끔 그렇게 행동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Do you understand? 자, 여러분, 그래서 등위 접속사 다섯 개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And, but, or, for, so. 그래서 어, 부사와 부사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야 거기에 논리적으로 타당하겠죠? 자, 그다음 요거 개념 잘 잡아두세요. 접속사라고 하는 건 등위 접, 아, 종속 접속사를 말하는 것이다. 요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어, 등위 접속사는 접속사라고 잘 하지 않고 그대로 등위 접속사라고 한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종속 접속사는 무슨 역할을 합니까? 자, 절을 이끌어내요. 어떤 절? 종속 접속사의 핵심적인 역할은 종속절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일단 종속 접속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절이 반드시 두 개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나머지 절 하나가 바로 주절이 되는 거야. 그래서 주절과 종속절 이걸 합쳐서 복문이라고 얘기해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Thank you for your participation. See you next time.